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속으로 한 번쯤은 물어보셨을 만한 질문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박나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예능에서 웃음을 주던 방송인이 전 매니저들의 폭로와 고소에 휘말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이른바 주사 이모로 불리는 지인을 통해 불법 의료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결국 활동 중단을 선언하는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 매니저와의 갈등은 어떤 내용인지, 주사 이모 논란은 어디까지 사실로 확인됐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우리 사회에 어떤 질문을 던지는지까지 조금 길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 매니저 A, B씨가 어떤 법적 조치를 취했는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지난 3일 서울서부지방법원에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했습니다. 청구 금액은 1억 원. 쉽게 말해 나중에 손해배상 소송에서 돈을 받게 되더라도 상대방이 재산을 빼돌려 버리면 실질적인 배상을 받기 어렵기 때문에 먼저 재산을 묶어달라 법원에 요청한 겁니다. 이어 5일에는 서울 강남경찰서에 박나래를 상대로 특수상해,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 정보통신망법 위반 이 세 가지 혐의로 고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직장 내 괴롭힘, 대리처방 심부름, 진행비 미지급 등을 주장하며 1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전 매니저들이 구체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은 어떤 것들일까요? 보도에 따르면 이들은 박나래가 안주 심부름, 파티 뒷정리, 술자리 준비를 강요하고 사실상 24시간 대기 상태로 만들었으며 가족일까지 맡기면서 가사 도우미처럼 이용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매니저 중 한 명은 본인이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이유로 폭언을 들었고 화가 나서 던진 술잔에 맞아 상해를 입었다고 말합니다. 병원 예약과 대리처방 등 의료 관련 심부름도 본인이 감당해야 했다고 주장했죠. 여기에 더해 식자재비와 주류 구입비 등을 사비로 결제했지만 박나래가 미지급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한 감정 다툼을 넘어서 근로조건, 직장 내 괴롭힘, 업무 범위의 한계를 둘러싼 문제까지 얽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내용이 지금 단계에서는 전 매니저 측의 주장이라는 겁니다. 아직 수사와 재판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전이기 때문에 누구의 말이 얼마나 사실로 인정될지는 앞으로 법적 판단을 통해 가려지게 됩니다. 전 매니저들은 박나래를 횡령 혐의로도 고발했습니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박나래가 전 남자친구 씨를 소속사 엠파크 직원으로 허위 등재하고 올해 1월부터 11월까지 11개월 동안 급여 약 4,400만 원을 지급했다는 겁니다. 또 지난 8월에는 C씨의 전세 보증금을 마련하기 위해 회사 명의 계좌에서 약 3억 원을 송금했다. 이런 주장도 함께 제기됐습니다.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회사 돈을 개인적 목적을 위해 사용한 것이기 때문에 업무상 횡령에 해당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하지만 박나래 측의 입장은 전혀 다릅니다. 박나래 측은 C씨가 회사에서 정상적으로 근무했고 그에 따라 급여를 받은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또 회사 명의 계좌에서의 자금 이동 역시 정상적인 절차와 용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쪽에 무게를 두고 있죠. 한쪽에서는 허위 등재와 횡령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정식 직원으로 근무한 사람에게 정당하게 급여를 지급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주장이 정면으로 갈리는 상황에서 결국 핵심은 C가 실제로 어떤 업무를 했는지, 그 업무가 회사 규정과 계약에 부합하는지, 회사 자금이 사용된 구체적인 내역과 근거는 무엇인지, 이 세 가지를 수사기관과 법원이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한편 박나래는 활동 중단 입장문에서 지난 11월 초 가족처럼 지내던 매니저 2명이 갑작스럽게 퇴사했고 최근까지 서로 충분히 이야기할 기회가 없어서 오해가 쌓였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여러 사람들의 도움으로 전 매니저와 직접 대면의 대화를 나눴고 서로 간의 오해와 불신은 풀 수 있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법적 절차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형사고소와 민사 손해배상 소송 준비는 각각 별개의 절차로 진행될 수 있고 이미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수사기관은 계속 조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또 하나 큰 논란을 부른 부분이 바로 이른바 주사 이모로 불리는 지인을 통한 불법 의료 의혹입니다. 주사 이모, 주사 아주머니라는 표현은 통상 수액주사 등 여러 의약품을 허가되지 않은 장소에서 불법적으로 주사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은어로 사용돼 왔습니다. 연예매체 디스패치는 박나래가 오피스텔 등에서 주사 이모로 불리는 지인에게서 피로 회복용 링거 등을 맞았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즉, 공식 의료기관이 아닌 곳에서 특정 인물이 수액주사 처치를 해줬다는 주장이 나온 겁니다. 이에 대해 박나래 측은 면허가 있는 의사에게서 영양제를 맞은 것일 뿐이며 문제가 되는 불법 의료 행위는 없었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의료계 일각에서는 주사 이모로 지목된 지인 D씨의 자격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D씨는 자신의 SNS에 의사 가운을 입은 사진과 함께 내몽고 지역의 의과대학 병원에서 최연소 교수까지 역임했다. 내몽고 바오강 병원 한국성형센터장이라고 이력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국내에서 실제로 어떤 의대 출신인지, 의사 면허 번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한국에서 합법적으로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 소아청소년과 의사단체 인사는 SNS를 통해 D씨가 실제로 의사인지 의사 호소인인지 따져봐야 한다면서 정식 의사라면 어느 의과대학을 나왔고 어떤 면허와 수련 과정을 거쳤는지 명확히 밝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법적 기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해외에서 의사 면허를 취득했더라도 한국에서 의료 행위를 하려면 국내 의사 면허를 별도로 취득해야 한다는 점. 둘째, 간호사라 하더라도 의사의 지시와 처방에 따라 의료법이 허용한 범위 안에서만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다는 점. 셋째, 의료인은 원칙적으로 의료기관 안에서만 의료행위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응급 상황이나 예외적인 가정간호 목적을 제외하면 오피스텔이나 개인 차량 등 허가되지 않은 공간에서의 수액 처치 행위는 의료법 위반 소지가 크다는 것이 의료계의 전반적인 해석입니다. 따라서 D씨가 국내에서 정식 의사 면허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 의료기관이 아닌 장소에서 수액 처치나 주사 행위를 했는지 여부가 이번 의혹의 핵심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지금까지 등장한 혐의들을 법적인 관점에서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전 매니저들이 제기한 특수상해 혐의는 술잔을 던져 상해를 입혔는지 여부, 그리고 그 행위가 고의였는지 여부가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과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는 박나래가 매니저들과 관련해 어떤 발언이나 글을 어디에 어떻게 유포했는지가 핵심 쟁점이 됩니다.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은 업무 범위를 벗어난 사적 심부름 가족 관련 일 처리, 요구 과도한 술자리 참석 강요 등이 근로기준법과 관련 지침에서 말하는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지를 노동당국과 법원이 판단하게 될 겁니다. 횡령 의혹은 전 남자친구 씨의 실제 근무 여부와 업무 내용, 그리고 회사 자금의 사용 내역이 핵심이기 때문에 관련 통장, 회계 장부, 근로계약서 등이 중요한 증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사 이모 의혹과 관련해서는 의료법 위반 여부가 가장 직접적인 쟁점입니다. 정식 자격을 갖추지 않은 사람이 의료행위를 했다면 그 사람은 당연히 처벌 대상이 되고 복지부 설명처럼 의료법 위반 사실을 알면서도 적극적으로 요청하거나 반복적으로 이용했다면 환자 본인 역시 가담 여부에 따라 공범으로 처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이 모든 내용은 현재 진행 중인 수사와 조사 결과에 따라 혐의 인정 여부가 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시점에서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아직 수사와 재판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는 누가 가해자이고 누가 피해자인지 또 어떤 주장이 사실이고 어떤 주장이 과장된 것인지 단정적으로 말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언론 보도와 당사자들의 주장을 볼 때에도 아, 이런 의혹이 제기됐구나 선에서 이해하되 최종적인 법적 판단은 사법 시스템의 몫이라는 것을 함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을까요? 첫째는 연예인과 매니저 사이의 권력관계 문제입니다. 한쪽은 대중적 인지도와 영향력을 가진 스타이고 일상을 책임지는 종속적인 위치의 스태프입니다. 이 구조에서 업무와 사적인 부탁의 경계가 쉽게 흐려지기 때문에 어디까지가 합의된 업무이고 어디서부터가 갑질인지 연예계 전반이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지점이기도 합니다. 둘째는 불법 의료 관행에 대한 경각심입니다. 피곤하고 바쁘다는 이유로 공식 의료 시스템을 우회해서 지인을 통해 링거를 맞거나 약을 처방받는 문화는 연예계뿐 아니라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드물지 않게 존재해 왔습니다. 이번 논란을 계기로 해외 학력과 화려한 자기소개만으로 의사인지 아닌지 확인하지 않고 주사나 시술을 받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박나래 전 매니저들의 폭로와 고소, 그리고 주사 이모로 불리는 지인의 불법 의료 의혹까지 복잡하게 얽혀있는 사건을 조금 길게 정리해 봤습니다. 앞으로 수사 결과와 정부의 행정조사 여부에 따라 사건의 실체와 책임 범위가 조금씩 드러나겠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할 지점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앞으로 함께 다뤄보고 싶은 이슈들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 채널은 매일 쏟아지는 연예사회 이슈 가운데 우리 삶과 연결된 중요한 사건들을 골라 차분하게 정리해드리는 뉴스 해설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이슈 가지고 빠르게 정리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